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원뉴스입니다. 오늘도 강원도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마흔 명 발생했습니다. 특히 동해안 시군에서 확진자가 많아지면서 전체의 팔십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조연주 기자, 자세한 코로나십구 발생 현황 전해주시죠.
네, 오늘 강원도에서는 마흔 명이 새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시군별로는 강릉 열여섯 명, 속초와 양양 각 여덟 명, 원주와 홍천 각 세 명, 춘천 두 명입니다. 이 전체 확진자 가운데 팔십 퍼센트가 동해안 지역에 몰려 있는데요. 이 동해안에서 코로나 확산세가 여전합니다. 강릉 확진자 가운데 열네 명은 기존 확진자의 접촉자이고 나머지 두 명은 감염 경로를 조사 중입니다. 또 오늘 경로당 한 곳에서 확진자가 발생하면서 강릉시는 지역 경로당 삼백육 곳을 전면 휴관하기로 했습니다. 속초 확진자들은 여덟 명 모두 기존 확진자의 접촉자입니다. 양양 확진자의 경우 여섯 명은 기존 확진자의 접촉자이고 나머지 두 명은 의심 증상을 보여 검사를 받고 확진됐습니다. 확진자가 증가함에 따라 동해안 시군을 중심으로 접촉자 관리와 역학조사 등 방역 업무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또 동해안 시군들은 주말 휴일을 맞아 피서객들이 대거 찾을 것으로 보고 도심 번화가와 해수욕장 등 관광지를 중심으로 방역 활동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에스 뉴스 조연주입니다.